안녕하세요, 인테크의 사부작입니다. 오늘은 유선 이어폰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되면서 상당히 많은 양이 판매가 됐던 아가사운드의 퍼포머입니다. 그동안 제품이 품절 상태로 되어 있다가 최근에 새로운 물량이 들어왔는데요. 인테크 채널에서 공동구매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제품 제가 사용을 해봤더니 생태계 파괴 제품 군에 들어가는 이어폰이에요. 리뷰를 하면서 아, 이 제품 어떤 점이 좋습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불편하지만 이 부분은 좋아요 라고 가성비 제품을 소개하는 경우는 많이 있는데, 아, 이거는 그냥 이 가격을 부시려고 나왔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제품들은 소비자들이 반응을 하죠. 퍼포머 후기를 보면 대부분 비슷합니다. 야, 이 정도까지 기술력이 올라왔구나, 유선 이어폰 십만 원도 안 하던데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예전에는 유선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다가 최근에는 무선 이어폰이나 무선 헤드폰을 메인으로 사용을 하면서 가끔씩 유선 이어폰이 쓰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휴대폰에다가 꼬다리 디에이씨 하나 간단하게 꽂아서 가성비 조합을 많이 찾거든요. 퍼포머를 쓰고 나서 딱 하나 안 좋았던 점은 더 위로 올라가 보고 싶다. 이게 이 정도면은 아가사운드의 다른 제품들은 도대체 어떤 소리가 나는 거냐라는 궁금함이 생겼어요. 다시 디에이피를 하나 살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장터를 좀 찾아보기도 했고요. 이런 후유증을 줄 만큼 퍼포머 진짜 소리가 좋습니다. 구성품 먼저 좀 보겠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놀라운 점이 또 있는데요. ear tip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유선 이어폰의 경우에는 정착용도 진짜 중요하고 ear tip도 중요해요. 내 귀에 딱 맞는, 그리고 나하고 정말 성향이 잘 맞는 ear tip을 찾는 것도 되게 중요한 일인데, 이렇게 많이 들어있으니 하나씩 껴보다 보면 맞는 게 있지 않겠어요? 아무래도 소리가 타고 나올 때 경로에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귓속까지 안전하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ear tip이 가지고 있는 특성도 반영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가사운드 퍼포머를 구매하신다고 하면 ear tip을 하나씩 차분하게 껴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꼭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어폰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구리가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쉘이 정말 예뻐요. 아가사운드라고 적혀있는 부분과 구릿빛이 빛나는 부분, 거기에 색감도 완전 블랙이 아니라 살짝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귀에다가 꽂았을 때 상당히 예뻐요. 귀걸이 타입으로 거는 타입으로 됐는데 꼬임이 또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귀 위쪽으로 이렇게 들려 올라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 제품 제가 사용을 해봤더니 정확하게 안쪽으로 잘 말려 있어 가지고 착용을 했을 때 착 감깁니다. 그리고 착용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런 유선 이어폰을 사용할 때 잘 쓰지 못하는 이유가 귀에 안 들어가서, 아니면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퍼포머는 착용감이 진짜 좋습니다. 저뿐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사용기를 남겨주신 걸 보면 아, 착용감이 너무 좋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거기에 케이블은 은도금 동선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기본 케이블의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Y 분기점과 단자 끝쪽을 보면 이 빌드 퀄리티를 알 수가 있는데요. 보통 가성비 제품들의 단자를 보면 약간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 급하게 만들었구나, 가성비 제품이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데 어 이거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단자도 깔끔하게 제작되어 있고 이 끝단 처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접불이나 이런 걱정을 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커스텀 케이블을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기본 케이블의 퀄리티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짜임도 완벽하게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무게감이 가볍기 때문에 착용을 했을 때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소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아이폰에다가 꼬다리 디에이씨 하나 꽂아서 사용을 하는데요. 어... 무선 이어폰에서는 느낄 수가 없는 유선 이어폰만의 이 밀도감이 있는데 그 밀도감을 정말 제대로 구현을 했고요. 심장을 파고드는 그 어떤 짜릿함이 있어요. 유선 이어폰을 쓸 때만 느낄 수 있는 건데, 아니 십만 원도 안 하는 제품이 이런 퀄리티가 나온다는 게 밸런스가 진짜 좋아요. 아주 엄밀하게 따지면 살짝 고음 성향에 치우쳐 있기는 한데 고음 성향이다 라고 하면 가끔 중음이 뒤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컬을 들을 때 살짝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 제품 그렇지가 않아요. 왜? 사람도 되게 성격 좋은 친구를 보면 다 잘 맞춰주잖아요. 성격이 급한 사람을 만나면 좀 급하게 맞춰주고, 느긋한 사람을 만나면 또 느긋하게 맞춰주고, 퍼포머가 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성격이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비트감 있고 빠르게 반응해야 될 때는 거기에 맞춰서 빵빵 때려주고요. 저음이 좀 스케일감 있게 나와야 한다고 하면 그렇게 들려줍니다. 이 고음 부분은 퍼포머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성 보컬을 들을 때 치찰음 없이 쭉쭉 뽑아줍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저음이 둥 하고 떨어질 때 그 둥 하는 울림 아래에서 중음이 피어 올라오는데 상당히 단단하게 올라옵니다. 거기에 고음이 필요하면 위에서 까랑까랑하게 찍어 눌러주는데 그 밸런스가 음악을 들을 때 쾌감을 줘요. 와. 자, 그리고 악기 소리들을 들어보면 살짝 한 발 뒤에서 나오기는 해요. 그러면서 좌우로 이미지를 굉장히 잘 만들어주면서 음악 듣는 맛을 내줍니다. 전체적으로 스테이징 이미지가 굉장히 예쁘게 그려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추천 장르를 뭘 드려야 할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 기승전결을 그대로 전달해주기 때문에 대중가요를 듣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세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악 감상을 취미로 갖는다는 건 상당히 험난한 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가성비 제품을 한 번씩 만날 때마다 저는 좀 짜릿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번 공동구매 수량 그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혹시나 기다리셨던 분들, 중고 말고 나는 좀 새 제품을 구매하고 싶었다라고 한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퍼포머 진짜 대박입니다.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또 봐요.